여러분들은 샤워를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요즘 날씨가 한파주의보가 발령될 정도로 갑자기 추워져서 10월 말인데도 난방을 틀어야 될 정도입니다. 만약 난방을 틀지 않는다면 아침에 일어나 이불 밖으로 나오는 것이 매우 힘들죠. 그래도 추위를 이겨내고 활동하기 시작하기 위해 화장실에 가서 샤워를 하는데요. 한국인은 1일 1회 샤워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다음이 2일 1회, 3일 1회, 1일 2회 등의 순서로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은 10분에서 15분 사이가 가장 많았으며 5분에서 10분, 15분에서 30분이 뒤를 이었습니다. 머리가 짧은 남자는 크게 상관없지만 머리가 긴 여자의 경우 시간이 조금 더 길 것이며 씻는 횟수도 남자와 여자의 차이가 존재할 수도 있습니다. 아침에 머리 말리는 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전날에 머리를 감고 아침에 안 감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그리고 어떤 계절이냐 등의 차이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럼에도 평균적으로 1일 1회, 1회에 20분 정도 씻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아침에 출근 전, 저녁에 퇴근 후 하루 총 2번 씻는 게 가장 일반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한 외국인은 샤워와 관련해서 한국인에게 충격을 받았다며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했습니다. 2017년 영국 설문조사에 의하면 3일 1회가 가장 많았으며 근소한 차이로 다음이 4일 1회, 2일 1회, 1일 1회 순이었습니다. 또 2018년 미국에서 조사한 결과도 영국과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요. 사실 얼마나 자주 씻어야 좋은 것인가에 대해서는 약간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부가 예민한 사람이나 피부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2일 1회가 적당하며 그 외에는 매일 샤워하는 게 좋다는 결론이 나왔죠. 그리고 2일 1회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즉, 샤워를 하지 않은 기간이 3일에 넘어가게 되면 건강에 부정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 특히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된 게 아니기 때문에 외출하고 들어오면 꼭 씻어주는 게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좋습니다. 그런데 샤워와 관련해 외국인이 글로벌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번 주 내가 지내고 있는 게스트하우스에 한국인 2명이 왔어. 나도 나름 케이팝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한국에 대해 잘 안다고 자부하고 있었거든. 하지만 그녀들과 같이 지낸 8일의 시간은 내가 한국에 대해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해줬다. 내 예상과 맞았던 것은 딱 하나. 한국인들은 여행을 다닐 때 김치나 고추장을 들고 다닌다는 것. 하지만 이것 말고는 나는 한국인을 모르더라. 처음 온 날부터 짐을 내려놓자마자 바로 샤워를 하더니 이후로 하루에 한 번 이상 샤워를 꼭 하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녀들이 온 지 4일째 되는 날에 물어봤어.
혹시 나한테서 냄새가 나니? 라고 말이야. 하지만 그것은 아니고 그냥 한국에서부터 원래 하루에 한 번 샤워하는 게 습관이라고 말했다. 나는 솔직히 그녀들을 이해할 수 없었어. 가을, 겨울에는 일주일에 2번 정도 샤워를 하고 머리는 3번, 가끔 4번 감는 게 보통이니까. 이것은 내 친구들도 내 가족도 모두 마찬가지거든. 그런데 한국인은 매일 샤워를 한다고 하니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더라고. 심지어 샤워 시간도 최소 30분, 보통 1시간 정도 하는 것 같아. 왜 이리 자주 씻냐고 물었더니 그녀는 샤워하는 것은 내가 좋아서 매일 하는 것도 있지만 나한테서 냄새가 나면 다른 사람이 불쾌해하니까 라고 말했다. 같은 여자로서 존경스러웠으며 왜 K-팝 가수들의 피부가 좋은지 알 수 있겠더라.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인들은 유럽인보다 머리카락이 굵고 숱이 많아. 그래서 자주 머리를 감아도 괜찮은 것 같아. 내가 한국인처럼 머리를 감았으면 아마 이미 머리가 다 빠져버렸겠지. 재밌는 것은 그녀들은 항상 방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양말을 벗고 화장실로 향하더라고. 그녀들과 좀 더 지내면서 한국인의 특징들을 좀 더 알고 싶었는데 아쉬워. 글은 여기서 끝이 나는데요. 외국인에 비해 한국인이 얼마나 자주 씻는지, 반대로 외국인이 얼마나 자주 안 씻는지 알 수 있는 글인 것 같습니다. 물론 한국인이라도 사람마다 천차만별이겠죠. 여러분들은 며칠에 한 번 씻으시나요? 그럼 이 글에 달린 자세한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에서 4년 동안 살다가 유럽에 잠시 돌아갔었는데 지하철에서 한국에서 맡아본 적 없는 냄새가 나더라. 좋게 이야기해서 지하철이지 그냥 사람 좀 많이 모이는 곳이면 비슷한 냄새가 나더라고. 나는 유럽인들도 자주 씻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 나도 하루 한 번 씻는데 수질이 문제라거나 자주 씻으면 안 좋다거나 하는 사람들은 그냥 게으른 거야. 유럽에서도 자주 씻는 사람은 많다. 내 한국인 아내는 아이들에게 항상 외출하고 돌아오면 먼저 양말부터 벗고 씻으라고 말한다. 교육의 차이 같아. 내가 3일에 한 번 씻는 이유, 저녁에 씻으려고 하면 어차피 다음날 씻을 건데, 아침에 씻으라고 하면 어차피 외출하고 돌아오면 씻을 건데, 라면서 안 씻게 되더라. 근데 나는 이런 것 같지는 않아. 자주 씻기 때문에 한국인에게서 냄새나는 경우가 적은 것일까? 적어도 내가 만나본 한인들에게서 냄새가 난 적은 없던 것 같아. 난 그건 아니라고 봐. 그냥 한국인의 특징인 것 같아. 그들은 데오드란트가 뭔지도 모르더라고. 자주 씻는 것으로 우리가 놀라는 걸 보면 한국인이 얼마나 자주 씻는지 알 수 있는 것 같다. 나도 보통 하루에 한 번 씻기 때문에 한국인을 이해할 수 있어. 내 한국인 남자친구는 하루에 2번 머리를 감는다. 나는 그에게 대머리 남자친구는 싫다고 말했지만 말을 안 들어. 나는 반대야.
한국인 여자친구가 나더러 머리를 자주 감으라고 말한다. 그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내가 자주 안 씻는 것, 외출하고 집에 왔을 때 양말을 신고 돌아다니는 것, 그리고 그대로 침대에 가서 눕는 것. 한국인과 연애하는 사람들은 참고해. 나이가 들수록 자주 안 씻게 되는 것 같아. 나도 10대와 20대에는 2일에 한 번은 씻었는데 이제 곧 50대를 바라보는 나이가 되자 4일에 한 번 정도 씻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어릴 때는 이성에게 잘 보이고 싶어 하지만 나이가 들면 그럴 필요가 없어지니까. 나는 아직도 내 와이프를 사랑하고 여전히 그녀는 소녀야. 하지만 그럼에도 자주 씻지는 않아. 왜냐하면 그녀는 나보다 더 안 씻거든. 문화의 차이라고 생각한다. 한국에서는 자주 씻는 게 문화인가 봐. 나와 같은 방을 쓰고 있는 한국인은 내가 씻고 나온다고 말한 뒤 머리만 감고 나오니까 왜 안 씻냐고 말하더라. 나는 분명 머리를 감았는데 말이야. 그녀가 생각한 것은 세정제를 사용해서 몸 전체를 씻는 것을 생각했을 거야. 한국인이 충격받은 이유는 아마 너가 자주 씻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확신해. 틀린 말은 아니야. 내가 3일 전에 머리를 감고 이번에 감은 거니까. 몸을 안 씻은 지 일주일이 지난 것 같지만 괜찮아. 나는 땀이 안 나는 체질이거든. 사람은 잠을 잘 때 꽤 많은 양의 땀을 배출한다. 그리고 그것이 일주일이 넘게 쌓였으니 아마 모를 수도 있지만 몸에서 냄새가 났을 가능성이 높아. 내가 한국인과 같이 지내면서 가장 불만인 게 그거야. 너무 자주 씻으니까 나한테서 마취 냄새가 나는 것 같잖아. 동유럽에 사는 사람으로서 한국인과 같이 지내다 보면 내가 정말 더러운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다. 유럽 사람들이 한국인에 비하면 덜 씻는 것도 맞지만 특히 동유럽 사람들은 유럽 사람들 중에서도 가장 안 씻으니까. 수질의 차이라고 봐야겠지. 한국을 여행해본 사람이라면 알겠지만 한국이랑 유럽은 수질에서 차이가 크니까. 유럽을 여행 온 한국인들은 한국에서처럼 자주 씻는다. 수질은 핑계일 뿐이고 그냥 귀찮으니까 안 씻는 거야. 내가 가는 동물병원의 수의사가 강아지를 자주 목욕시키지 말라고 했다. 그래서 나도 자주 씻지 않아. 아마 뭔가 안 좋기 때문이겠지. 너가 개는 아니잖아. 정신 차려 친구. 너는 사람이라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